내 삶의 모든 것이 되시는 주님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천국이라 고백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고백하는 이들에게 진정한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것을 취하려고 하거나 혹은 내가 원하는 것을 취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통해서, 주님을 통해서 내게 공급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누리게 하심을 알게 하여 주옵시며, 그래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이사야 61장에 있는 말씀 같이 봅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6절까지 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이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아멘. 거기까지 봅니다. 오늘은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어떤 일이 벌어지고 그 일은 이 사람들에게 어떠한 정체성을, 어떠한 사람이라 불리우게 하기 위함인지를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먼저 61장 1절에서 2절 그리고 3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뭐한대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첫 번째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우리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냐면 내가 가난했으나 주께서 내게 기름 부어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이 가난한 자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데 뭐를 하게 하냐면 이런 일을 하게 하신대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가난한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게 하신대요. 그래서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이고 가난한 자의 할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이 날이 참 중요해요. 은혜의 해 줄쳐놓고 보복의 날 줄쳐놔 봅니다. 가난한 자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데 마음이 상한 자는 고쳐지고 포로된 자는 자유케 되고 갇힌 자는 놓이게 되는 것이 아름다운 소식인데, 반면에 그래서 그들은 은혜해라 고백하지만 반면에 마음을 상하게 하는 자에겐 보복의 날이 될 거고 포로되게 한 자들에겐 보복의 날이 될 거고 갇히게 한 자들에겐 보복의 날이 될 것이라고 선포해 주는 게 하나님의 날 그리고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되는지를 점검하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소식이 선포되었을 때 나는 그 은혜의 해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소식이 선포되었을 때 보복의 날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만들고자 하는 것이 뭘까? 이 가난한 자가 어떤 사람이 되는 걸까? 이 마음이 상해서 고침받은 사람이 포로된 자가 자유케 돼서 갇힌 자가 놓이게 돼서 해야 될 일이 뭘까? 그 일에 대해서 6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누구에게요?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그리고 사람들이 너희를 뭐로 부른대요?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부르게 될 거래요.
내가 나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그것을 알아내는 것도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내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은혜를 누리는 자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될 것인데, 그렇게 은혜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을 세상에서는 뭐라고 부를 것이다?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부를 것이래요. 근데 그러면 여호와의 제사장은 무슨 의미냐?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는 뜻이래요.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고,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되는 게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나는 회복된 자라고 부를 수 있고, 세상에서 보기에는 하나님과 가까이하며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게 분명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런 얘기를 듣게 될 거래요. 9절 말씀 볼까요? 9절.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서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뭐래요? 그들은 여호와께 복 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인지가 분명해지네요. 가난했다가 마음이 상했다가 포로됐다가 갇혔다가 자유함을 얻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의 봉사자가 될 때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복받은 사람이라 라고 부를 거래요. 근데 우리가 돈이 많아지고 풍요로워지고 넉넉해지고 내 곁에 사람이 많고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봉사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 세상은 나를 보고 여호와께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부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러한 정체성이 분명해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 돈 적은 사람, 병 안 드는 사람, 병이 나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봉사자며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그 복받은 사람이라는 걸 내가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안다는 겁니다. 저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그 얘기에 대해서 62장에 다시 한번 반복하는데 62장에는 그 여호와의 제사장, 하나님의 봉사자라 불리게 될 사람에 대해서 5절에 다음과 같은 표현으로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 읽어볼까요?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리라. 뭐라고 되어 있죠? 신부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의 봉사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부로 사랑하는 거래요. 그러면 어떤 말인지 조금 더 이해가 되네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신부로서 사랑하는 것을 말한다고 얘기하네요. 그리고 나서 내가 해야 될 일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6절 7절 같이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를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거기다 줄쳐놓죠. 너희 여호와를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나를 기억했던 사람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억하시게 하는 사람이 바로 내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는 쉬지 말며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내가 하나님의 기억하시게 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쉬지 못하게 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사람들은 이렇게 부른답니다. 62장 12절인데요. 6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읽어볼까요? 62장 12절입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라고 얘기한답니다. 여기 어디 있냐면요. 62장 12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이다, 세상에선 이렇게 불림받을 것이다 말씀하신 몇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곧 마음이 상했다가 고침받고 포로됐다 자유롭게 되고 갇혔다 놓임받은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부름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봉사자라 불려질 것이고, 그래서 세상은 그들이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인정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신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억하시게 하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며 무엇보다 사람들은 그들을 거룩한 백성이라 부를 것이라고 선포해 줍니다. 나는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을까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나를 통해서 무엇이라 지칭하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오늘 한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봉사자라 불릴 만한 삶을 살고 있는가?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이라고 부르는가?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신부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무엇보다도 거룩한 백성이라 불려질 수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 질문하시고 그 답을 찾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렇게 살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면 세상은 너희를 이렇게 부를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살라 라는 말을 살아가지 못해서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그 칭찬과 그 박수를 우리는 받지 못할 때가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라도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라는 말에 분명하게 응답하여 세상에서 바르게 불려야 될 그 이름, 존귀한 그 이름, 거룩한 백성이란 이름, 복받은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사람이 오늘 아침에 새벽 예배 마치고 이제 공주를 좀 다녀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공주에 잠시 머물다 오게 될 텐데 오가는 길 안전 지켜주옵시고 또한 하고자 하는 일, 해야 할 일 잘 감당케 하시며 모쪼록 몸의 건강과 영의 건강과 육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합니다.